자, 두 번째 유형 제목 봅시다. 제목이 서로소인 집합이야. 서로소. <laughs> 들어봤던 말이잖아. 그치? 자, 집합에서는 서로소라는 말을 언제 쓰냐라는 걸 공부한다. 자, 여기 봐봐. 자, A, B가 서로소려면 공통된 원소가 하나도 없어야 된대. 그 말을 기호로 사용하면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두 집합이 서로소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자, 헷갈린 사람들은 그림 연상. 자, 봐봐. A 집합이 이렇게 있고 B 집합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 그 말은 A와 B의 공통은, 공통으로 속하는 원소가 없다란 얘기야. 예를 들면 여기는 뭐 일, 이가 있는데 여기는 뭐 삼, 사가 있는 이런, 이런 집합들. 그래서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이 없으면 두 집합을 서로소다라는 이름을 쓸 수 있다는 거야. 알겠죠? 자, 우리 숫자에서 서로소는 약, 약분이 안 되는, 그치? 공약수가 일 뿐인 두 수를 서로소라고 했잖아. 집합에서는 이런 관계를 서로소라고 얘기해요. 알았지? 그래서 공집합과, 공집합과 모든 집합은 당연히 서로소일 수밖에 없어. 공집합은 원소가 없으니까 공통으로 속하는 원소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공집합과 모든 집합은 서로소. 자, 서로소 뜻 이해됐죠? 자, 문제 봅시다. 자, 다음 중 두 집합 A, B가 서로소인 건 골라라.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있는 원소가 하나도 없는 것만 찾으란 얘기지. 자, A 집합 A는 x 플러스 일은 영, x가 얼마니? 마일이네. 자, A 집합은 마일을 원소로 갖고 있고요. 자, B 집합 x제곱 마이너스 일은요? 어, 이거는 풀마일이잖아. 그치? 자, B 집합은 마일과 일이 있어. 그러면 마일의 공통 어, 원소가 있으니까 얘네들은 서로소가 아닙니다. 자, 이 번. A 집합은 육보다 큰 수는 다 된대. 근데 B 집합은 음, 풀마 삼이야. 얘 삼과 마삼. 어? 봐봐. 육보다 큰 수 없지. 아, 됐다, 됐다. A 집합과 B 집합은 공통으로 들어가는 원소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서로소예요. 정답은 이 번. 자, 삼 번. 음이 아닌 정수는 영과 양의 정수잖아. 어? 근데 B집합은 또 자연수래. 자연수가 양의 정수랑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공통으로 속하는 원소가 있지. 얘는 서로소가 아니고요. 짝수인 자연수와 약수가 두 개인 자연수. 뭐야, 이 있잖아. <laughs> 이것도 안 되고요. 사의 배수와 칠의 배수는 공배수가 있지. 이십팔 같은 거. 그치? 그래서 얘도 서로소가 안 됩니다. 정답은 이 번.
자, 다음 문제. 다음 중 집합 삼, 칠과 서로소가 아닌 것 구해라. 공집합 맞지? 공집합은 모든 집합과 서로소. 어, 마 칠, 마 삼. 오케이, 없어. 자, 일, 이, 사. 그치. 공통으로 속하는 원소 없어. 오의 양의 배수 오, 십, 십오. 없어. <laughs> 정답은 오 번이 되겠지. 구의 양의 약수는 일, 삼, 구 이런 원소를 갖고 있는데 공통으로 삼이 들어있는 게 보이지. 그래서 오 번은 서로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 어, A집합은 도레, 미, 파, 솔, 라, 시 이런 원소들을 갖고 있고요. 얘의 부분집합 중 B, 도와 미를 원소로 갖고 있는 거를 뺀 거를 구하라는 거네. 그지? 그지? 왜? 이 원소랑 공통으로 속하는 원소가 없는 것 구하는 거잖아. 서로소니까. 그치? 그럼 다시 얘기하면 도미 제외한 레, 파, 솔, 라, 시 이 다섯 개의 원소로만 이루어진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하고 똑같잖아. 그치? 도미가 들어가면 안 돼. 알았지? 그래서 어? 이 다섯 개의 원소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총 개수는 이의 오 제곱. 그래서 답은 서른두 개입니다. 라고 해주면 돼요. 간단하지? 도미를 갖고 있지 않은 부분집합의 개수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자, 다음 문제. 자, 두 집합 A집합은 요렇게 어, A, B가 이제 부등식인데 서로소래. 아이, 또 부등식 풀자. 그치? 자, 그러면 <laughs> 서로소니까 공통으로 속하는 게 없어야 되잖아. A집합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 뭐보다 작다. 여기다 구멍 뽕 이렇게 해서 이 자리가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거보다 작은 애들이 A, 여기가 A. 그럼 B 자, 위치 잡아줘야지. A 플러스 일은 당연히 이쪽에 있으면 돼, 안 돼? 그러면 교집합이 있는 거니까 교집합이 없게 하려면 여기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A 플러스 일이라고 쓰고 이렇게 그려야 교집합이 없지. 공통으로 속하는 원소가 없잖아. 그치? 자, 그림은 완성됐어. 자, 풀이는 우리 늘 부등식 풀던 대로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A 플러스 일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됩니다. 됐지? 자, 안 끝났어. <laughs> 자, 여기도 구멍 뽕, 여기도 구멍 뽕, 색칠 안 돼 있기 때문에 얘를 얘랑 이렇게 같다라고 해도 되는지 확인하라고 그랬지. 그래도 겹치는 거 없잖아. 얘가 이쪽 자리에 와도 되니까 등호를 붙여도 상관없어요. 그래도 해가 없으니까. 서로 소니까. 그치? 그래서 요게 이제 식이 만들어진 거지. 자, 요거 부등식 풀면 되니까 A 이렇게 넘겨서 이에이에서 A 빼니까 A. 자, 요 마이너스 일 쪽으로 넘겨서 이 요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A는 이 이하인 수가 들어가야 A와 B 집합이 서로 소가 된다는 얘기야. 근데 그때 A의 최대값이니까 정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서로소의 뜻 정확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